안녕하세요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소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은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한 내용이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천구백육십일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투자한 것보다 훨씬 큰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는 그런 운이 올 것 같네요. 천구백칠십삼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무리한 의욕보다는 조심성이 필요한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베푸는 것에 보람을 찾는다면 좋은 운이 따를 것 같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실속이 없는 자존심은 전혀 부를 이유가 없습니다. 이천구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구설수가 따르기에 언행에 대해서 자중해야 되는 그런 형국이죠. 이상으로 필자 직관력을 이용하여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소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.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오늘의 운세 특징은 각각 개개인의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보니까 참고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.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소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